근데 이게 와, 누워서 가야 돼. 안녕하세요, 용입니다. 자고 일어났습니다. 바깥의 풍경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습니다. 멋있죠? 하지만 약간 시끄럽습니다. 보트가 아침부터 다녔고, 그리고 요 바로 옆이 큰 길이잖아요. 큰 길에 트럭들이 쉥쉥 다니면서 경적 울리니까 일찍 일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리조트 바로 앞에 동굴이 있거든요. 거기 동굴 잠깐 구경 갔다가 숙소는 옮겨야 될 것 같아요. 여기가 금액이 좀 비싸. 20불이잖아요, 20불. 근데 마을 근처로 가면 요거랑 똑같은 플랫폼의 집인데 12불이에요. 차라리 거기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그러면 레스토랑 가서 커피 한잔 하고 동굴 구경하고 준비하죠. 여기입니다. Welcome PhaKuang Cave. 아, 저긴가 보다. 가깝네. 그리고 레스토랑에서 2만 깁 내면 요 랜턴을 빌려준다고 하거든요. 근데 랜턴이 헤드랜턴을 빌려달라고 했는데 이 머리에다 못하는 거잖아요. 이야, 느낌 있네. 그리고 저기가 약간 되게 좁은 곳으로 들어갈 수 있는 길이 있다고 했거든요. 야씨, 벌레. 아, 나 반팔에 반바지인데 모기 엄청 물리겠네. 보이십니까? 바로 앞이에요. 아, 여기가 전쟁 당시에 피해 있던 동굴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진짜 천연이다. 어, 뭐야? 뭐가 또 왔어. 와, 여기는 뭔지 모르겠고 그 길이 계속 이어지네? 어디까지 가는 거야 이거? 여기는 또 불상들이 있고요. 확실히 여기 라오스 사람들이 종교가 불교다 보니까 불상이 보이는군요. 그리고 여기 오면 탄피 이런 거 보이시죠? 총알. 어디까지 이어지는 거냐 이거? 아, 여기 얘기한 거구나. 보이십니까? 여기서 동굴이 있어요. 저 아래로 해서 쭉 이어지는 길이 있거든요. 가볼까 말까? 근데 생각보다 막 엄청 좁진 않네. 아, 진짜 낮다. 아, 냄새. 보이세요? 저걸 들어온 거거든요. 오, 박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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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박쥐 있어. 아, 깜짝이야. 아, 영화를 많이 봐서 그런지 씨, 꼭 뭐가 튀어나올 것 같냐. 얼마나 이어진 거야 이거? 굴이 계속 이어지는데?
아이고, 박쥐도 엄청 많은데요? 박쥐들아 미안해. 니들도 지금 내가 온 게 이 새끼 왜 왔나 이런 느낌이겠지만 구경 왔어. 아씨, 무슨 모기 졸라 많네. 아, 모기도 물린 것 같아. 계속 가고 있는데 씨, 뭐야, 어디까지 이어져요? 아, 여길 얘기한 거구나. 보시면 여기 in 들어가는 골목이 있어요. 근데 이게 와, 누워서 가야 돼. 보이시죠? 여길 얘기한 거구나. 이게 기어서 이동해야 되는 곳이 있다고 했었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사람 기어서 가는 거. 지금 내 위치가 이거고, 여기서 기어서 가면 아, 안에 붓다가 있구나. 하, 씨. 지금 제가 혼자 왔잖아요. 아, 기어 들어가긴 좀 그렇다. 혹시라도 여러 명이 오신다면, 어이 깜짝이야. 미안해, 갈게. 가보세요. 저는 요 정도에서 만족하겠습니다. 제가 동굴 유튜브 이런 거 좀 많이 봤었거든요. 뭐 호흡곤란 이런 거 있잖아요. 스킨스쿠버. 아, 보면서 나도 저렇게 들어가면 약간 그 뭐랄까요, 폐쇄공포증 올 것 같아. 기어서까지 이동해서 들어간다고? 그런 액티비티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고? 약간 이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막 엄청나게 그 제가 유튜브 영상에서 봤던 것처럼 엄청 좁진 않아서 가볼만 할 것 같아요. 그 대신 제 옷이 지저분해져야겠죠? 바닥에 쓸려야 되니까. 그래서 저는 패스. 아쉽지만 저 붓다는 혹시라도 다음에 오면 가는 걸로. 혼자 가기에는 위험하다. 저건 뭐지? 오, 이거는 그거네, 총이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어때요? 느낌 있나요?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박.
너무 신기한 경험이었습니다. 오, 유튜브에서 보던 사람이 비집고 들어갈 수 있는 동굴을 눈앞에서 처음 봤어요. 신기해, 신기해. 내려가서 좀 쉬다가 숙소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액티비티 만족스러운데? 하루 동안 잘 쉬고 갑니다. 확실히 자연, 자연, 자연에서 벌레는 많았지만 아무튼 이제 체크아웃하고 다른 곳으로 넘어가죠.
여기서부터 이제 마을의 시작입니다. 농키아우. 이쪽으로 가면 빨리 갈 수 있는 길이고 여기가 마을이에요. 우측이. 마을로 해서 숙소 가는 길 좀 보여드릴게요. 평화롭습니다. 저도 여기를 서양인 친구한테 추천받았었거든요. 예전에 루앙프라방만 가고 스리랑카로 넘어갔는데 확실히 서양인 친구가 추천해서 그런지 몰라도 동양인은 거의 없고요. 다 서양인이에요. 약간 발리와 롬복의 차이랄까? 서양인은 발리보다 롬복을 좋아하더라고요. 하지만 동양인들은 발리도 많이 가죠. 그 느낌인 것 같아. 여기서부터 약간 마을 읍내 느낌이에요. 약간 번화해.
그리고 서양인들이 많이 오다 보니까 커피를 많이 팔아요. 이 마을은. 아메리카노 파는 데가 되게 많아. 카페가 많다는 얘기죠. 확실히 타겟층이 서양인이어서 그런 것 같아. 여기가 이제 메인. 딱 버스가 여기서 서는 것 같더라고요. 다리 건너가면 아주 조금 있어요. 뭔가 아주 조금 상가가 있긴 있는데 없어. 그리고 제가 가려는 곳이 저기예요. 선셋 카페 밑에 보이시나요? 똑같죠? 어제 묵었던 숙소랑. 근데 금액이 12달러야. 약 8달러가 쌉니다. 그래서 가는 거예요. 물어보자. 오늘은 방이 있을까? 없으면 뭐 나 어떡하냐? 어떻게든 되겠지.
그쵸? 똑같이 생겼죠? 근데 약간 더 지저분한 걸까? 사장님이 안 계시는 관계로 커피부터 먹으러 가야 되나? 맞죠? 딱 진짜 스타일 똑같아. 어떻게 이렇게 똑같이 만들었지? 그 대신 여긴 정수기가 있어. 아, 야, 좋죠. 원래 여기서 이틀 묵고 더 묵고 더 묵고 더 묵고 할까 했었는데 오늘 하루밖에 안 된다는데요? 풀 부킹이래. 농키아우 나하고는 인연이 없는 데니? 혹시라도 캔슬 되면 잡아주신다고 하니까 우선 체크인 해놓을게요. 오늘은 여기까지일 듯. 갬성. 근데 젊은이들 너무 시끄러운 거 아니오?